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구 장과 십 장인데 오늘은 주로 구 장의 내용 속에서 바로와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우리에게 우리가 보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의 관심이 바뀌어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귀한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상대가 아무리 세다고 하더라도 계속 하다 보면 결국은 무너지게 되니 끝을 보기까지 낙심치 말고 결코 포기치 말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약한 상대가 강한 상대를 만났을 때 싸움에 임하는 자세를 요구할 때 쓰는 말이지 강한 상대가 약한 상대를 향해서 하는 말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의 바로왕을 상대해서 모세와 아론을 보내사 행하시고 있는 열 가지 이적들은 강한 상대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멈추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진행하고 있는 일들이 분명 아니셨습니다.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듯이 계속 조금씩 찍어서 넘어뜨리고 있는 과정이 아니신 거예요. 오히려 그와 정반대로 바로왕이 쉽게 무너지지 않도록 아주 조심스럽게 당신의 이적에 강약을 조절하시면서 바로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시면서 끌고 가고 계신 하나님을 우리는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너무 세게 하면 바로 포기하니까 그러면 안 돼. 하나님은 열 가지 재앙을 이끄시는 분명한 다른 이유가 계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광을 만천하에 드러내시고 창세전부터 계획하셨던 구원의 계획을 이루어 가실 때에는 이 땅에 어떠한 피조물의 도움도 필요 없으시며 제한도 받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일들을 막을 자도 없고 반드시 내가 아니면 안 되는 그런 일도 아닌 것입니다. 피조물의 어떠한 긍정적이고 부정적인 것에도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를 이루시는데 영향을 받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나의 도움이 더 필요한 것도 아니고 저들의 악함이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를 막지도 못하는 것입니다. 피조물의 어떤 의도에 따라서 하나님의 주권이 전혀 조금도 제한을 받지는 않으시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애굽에 행하시는 열 가지 이적을 통하여 그동안 우리의 인생이 바로왕으로 대변되고 있는 세상 나라의 권세자들을 통하여 삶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생각하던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올바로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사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새롭게 시작하도록 인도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우리의 시선을 바꾸시고 계신 것입니다. 세상 나라의 권세 속에서 그러한 방식과 그러한 모습 속에서 나 자신을 판단하고 그렇게 보던 세상을 하나님의 주권과 거룩하신 하나님의 능력과 섭리 앞에서 세상을 바라보고 나 자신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은 그 시선을 바꾸고 계신 작업을 열 가지 이적을 통해서 하고 계신 것입니다.
만물을 주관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누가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 속에서 택함을 받았을까요? 또한 그는 어떤 모습으로 쓰임을 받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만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를, 구원의 섭리를 이루시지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구속의 은혜를 위해서 예수님은 그 당시에 헤롯 왕도 또 가룟 유다도 그의 악함을 그대로 하나님은 사용하시기도 하셨어요. 오늘 바로 왕의 악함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선하심 가운데 또 그의 악함을 또 역으로 이용하고 계시기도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이 사건을 볼 때 누가 지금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 속에서 쓰임받고 있는가? 또 하나님은 어떤 모습으로 그 사람을 쓰고 있는가? 세상 나라의 권세자도 마찬가지고 우리를 악하게 하는 사람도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에서 본다면 무조건 내가 싸워야 될 원수로만 생각하고 제거돼야 될 대상이기 전에, 아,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를 위해서는 지금 진행하는 일들 속에서 내가 회피하거나 어떤 그 사람을 제거해야 된다거나 그런 흑과 백의 논리로 상대하지 아니하고, 때로는 상대방이 나에게 행하는 그런 내가 당하고 있는 그런 억울함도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 속에서 침묵할 줄 알고 기다릴 줄 알고 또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그것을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서 상처 입지도 않고 다른 시각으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그냥 우리가 긍정적으로 시선을 바꿔서 바라보라가 아니라 그것이 팩트니까 하나님의 사실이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는 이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체질화된 우리 모습 속에서 자꾸 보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본래 보여주시고자 하셨던 시선으로 우리의 시선이 바뀌어지는 은혜를 우리가 누려야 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구 장 십이 절로 십육 절을 보면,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심과 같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바로 앞에 서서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너와 네 신하와 내 백성에게 내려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네가 알게 하리라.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네 백성을 쳤더라면 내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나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하나님을 향하여 아주 단단하게 굳어진 바로의 마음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만드신 것이 본래 아니십니다. 본래 하나님을 거부하고 스스로 떠난 그 죄로 인하여 여전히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는 인간의 그 교만한 마음에 하나님께서 은혜의 손길을 그냥 스스로 거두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완악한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는 것입니다. 본래 부드러운 마음을 하나님이 못되게 하시는 것이 아니십니다. 바로왕의 악함은 본래 악한 것입니다. 그것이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그 마음에 하나님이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들을 하게 하셨다. 그래요. 본래 하나님을 떠날 때 본질상 진노의 자녀요 마귀의 자녀가 된 인간의 상실한 마음은 허물과 죄로 이미 죽은 죄로 부패되고 오염된 모습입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창조의 손길로 뒤집어주지 아니하시면 그 상실한 그 마음은 본래 가는 길로 그냥 그렇게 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거부하는 그 악한 마음은 그것이 본래 그 마음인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에 망하는 자들을 하나님은 그 상실한 마음대로 그대로 두셨다는 것입니다. 바로의 악함은 지금 하나님께서 그냥 가만히 그 상실한 마음대로 그대로 두신 것입니다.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습이 어떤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고 하나님께서 야곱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이름을 주셨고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이끄시는 모든 과정들은 뭐예요? 그 상실한 마음을 그대로 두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은혜를 베푸시고 거두어 주셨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의 축복을 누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백성이요 순종하는 자가 되셨던 것일 뿐입니다. 지금 바로왕의 악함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본래 그 모습대로 하나님을 향하여 취하고 있는 그 악한 죄인의 행동들을 그대로 그 스스로 우리에게 보게 하시고 고발케 하여 주시는 일이신 것입니다. 이처럼 바로의 그 완악한 마음은 바로에게 있던 선을 하나님이 빼앗으셔서 악하게 하신 것이 아니라 본래 그 상실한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를 채워주지 않으셔서 바로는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거부하는 일을 멈추고 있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바로의 완악한 모습을 오히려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 속에서 역으로 이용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바로 왕과 일대일로 마주하고 누가 진짜 이스라엘 백성의 왕인가를 두고 싸우는 것이 아니셨습니다. 현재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바로 왕을 상대하며 보여주시고 있는 대결의 모습은 지난날 얍복강가에서 하나님이 자신을 온전히 드러내지 않으시고 그저 그렇게 야곱과 싸우셨던 일들을 서로 대조하여 보게 하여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지난날 얍복강가에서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던 야곱에게 밤중에 나타나셔서 야곱이 무슨 일인지 영문도 모르고 하나님과 싸우게 하실 때 이기지도 않고 또 지지도 않으신 모습으로 밤새도록 야곱과 상대하여 주시고 있다가 결국에는 슬쩍 저어주셔서 야곱에게 하나님과 겨루어서 이긴 자라는 그 역설적인 은혜 이름을 주셨었는데, 이제 바로 왕에게는 그와 정반대로 하나님이 저주지 않으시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그 주권을 확실하게 보여주시려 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붙여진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감히 누가 빼앗아 갈 수 없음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세상의 최고의 힘과 권세를 가지고 자신이 스스로 해볼 수 있는 대로 끝까지 해보게 하셔서 이 땅에서는 더 이상 하나님을 대적해서 이길 자가 아무도 없음을 만천하에 온전히 드러나도록 하나님을 대적해 볼 수 있는 모든 기회를 허락하고 계실 뿐이셨습니다. 지난날 야곱은 밤새도록 얍복강가에서 싸우고 마침내 승리를 쟁취하게 되었고 이긴 자라는 뜻의 이스라엘이라는 이름까지 얻게 되었지만 그는 자신이 승리자라는 이름을 얻게 된 그 땅의 지명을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뜻의 브니엘이라는 이름을 통하여 자신의 승리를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제대로 볼 수 있었기에 그는 더욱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자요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하는 자로 변화될 수 있었지만 그와 정반대로 현재 바로왕에게는 하나님의 은혜를 거두사 마침내 망하게 하실 것입니다. 세상의 성공이 세상을 망하게 하고 세상에서의 실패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것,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얼굴을 보여주셨고 우리의 완악한 마음을 하나님께서 기경하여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셨습니다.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은 쟁취하여 얻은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이 당신이 택하시고 언약을 맺으신 자기 백성에게 은혜와 사랑으로 주신 이름임을 이스라엘 백성과 애굽 모든 백성에게 분명히 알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을 깨닫고 하나님을 경외함과 순종함으로 겸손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에게는 분명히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내가 여전히 내 백성 앞에 교만하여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느냐. 내일 이맘때면 내가 무거운 우박을 내리리니 애굽 나라가 세워진 그날부터 지금까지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이제 사람을 보내어 네 가축과 네 들에 있는 것을 다 모으라. 사람이나 짐승이나 물의 들에 있어서 집에 돌아오지 않는 것들에게는 우박이 그 위에 내리리니 그것들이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바로의 신하 중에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그 종들과 가축을 집으로 피하여 들였으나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 사람은 그의 종들과 가축을 들에 그대로 두었더라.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소망이 오직 여호와의 말씀을 그 마음에 두는 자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 마음에 두었던 여호와의 말씀을 끝까지 품고 있어야 함도 함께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두 가지라는 거예요. 그 말씀을 마음에 두는 자, 그리고 그 마음에 그 말씀을 두었던 자가 그 말씀을 끝까지 품고 있는 자. 이것은 출애굽기 구 장 이십칠 절로 삼십 절에 보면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모세와 아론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범죄하였노라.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나의 백성은 악하도다. 여호와께 구하여 이 우레소리와 우박을 그만 그치게 하라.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다시는 머물지 아니하리라. 여기까지 보면 거부하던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왕이 그 마음에 두는 것처럼 보이네요. 이젠 받아들이는 것처럼 보이죠.
그에 따라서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성에서 나가서 곧 내 손을 여호와를 향하여 펴리니 그리하면 우레소리가 그치고 우박이 다시 있지 아니할지라. 세상이 여호와께 속한 줄을 왕이 알리이다. 그러니까 모세도 어떻게 해요? 그 말대로 다시 이젠 그러면 거두어 드리려고 해요. 그러나 왕과 왕의 신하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아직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줄을 내가 아나이다. 그렇지만 이것이 진짜가 아닌 것도 모세가 알지만 한번 속아주겠다는 것이에요. 바로 왕은 우박의 재앙을 제대로 경험한 후에 뒤 늦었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며 회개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지만 모세는 바로 왕의 그 회개의 모습을 겉으로는 받아주면서도 이것은 온전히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낮아져서 온전히 순종하는 모습이 아님을 알려주었습니다. 바로 왕의 회개의 모습은 또다시 자기에게 기회가 생기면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구 장 삼십일 절로 삼십오 절에 그때 보리는 이삭이 나왔고 삼은 꽃이 피었으므로 삼과 보리가 상하였으나 그러나 밀과 쌀보리는 자라지 아니한 고로 상하지 아니하였더라. 모세가 바로를 떠나 성에서 나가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펴매 우레소리와 우박이 그치고 비가 땅에 내리지 아니하니라. 바로가 비와 우박과 우레소리가 그친 것을 보고 다시 범죄하여 마음을 완악하게 하니 그와 그의 신하가 꼭 같더라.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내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심과 같더라. 모세가 우박의 재앙을 멈추게 한 것은 바로왕이 모세와의 약속을 어기고 여전히 백성을 보내지 않을 것을 모르고 속아서 그렇게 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알고 있었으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신 일들을 모세가 순종함으로 그렇게 속아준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향한 회개와 구원의 주권이 오직 하나님께만 있음을 다시 한번 분명하게 보여주시는 일이셨습니다. 사람이 잠시의 두려움과 어려움 때문에 하나님을 찾기도 하고 항복을 선언하기도 하지만 그것은 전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난 일이 아니라 그저 자신의 문제에서 벗어나기 위한 수단이므로 그렇게 행할 뿐이었기에 이것은 상황이 바뀌게 되면 여전히 변하지 않은 본래의 모습이 그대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나오고 심지어는 예수님을 영접한다고도 해요. 그리고 막 예수님을 찬양하기도 합니다. 열심을 다해서 막 교회를 다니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모습 안에 전인격적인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굴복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진실로 영접했느냐? 그것은 시간이 지나고 나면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바로가 비와 우박과 우레소리가 그친 것을 보고 다시 범죄하여 마음을 완악하게 하니 그와 그의 신하가 같더라.
결국 보면 보리와 이삭이 나지 아니하였던 그 모습을 보면서 그 마음이 아직 믿는 구석이 있을 때까지는 그 마음을 바꾸지 않은 것을 결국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마음이 완악함이 다시 돌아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바로가 자신의 하나님인 줄 알고 똑같이 하나님을 거부한 그의 백성들도 똑같은 운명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성경은 특이하게 바로가 하나님을 거부하고 있잖아요. 바로의 자기의 능력을 가지고. 그런데 신하들도 또 백성들도 똑같이 그 두려워했던 우레와 또 우박이 없어지고 나니까 그 마음이 똑같이 바로 왕처럼 돌이켰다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바로 왕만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왕을 자신의 하나님으로 섬기고 있는 모든 백성들도 똑같은 운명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향하여 그 완악했던 마음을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열어주셨고 완악했던 우리의 굳어진 마음을 옥토로 바꾸어 주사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품게 하여 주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이셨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문제와 사건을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바라보게 하셔서 그 문제와 사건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완악해지지 않고 오히려 더더욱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자로 서게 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셨던 이스라엘이라는 언약의 이름이 더욱더 새롭게 불려지게 하여 주셨습니다. 우리 한번 바라보죠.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도요. 은혜를 받았을 때 교회를 잘 다니다가 그 네 가지 씨앗의 비유처럼 세상의 재리와 염려가 있으면 그 마음을 돌이키고 하나님을 배반하거나 하나님을 부인하거나 하나님을 떠나는 일들이 있어요. 또 오히려 그 마음이 다시 완악해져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일들도 있어요. 처음에 하나님을 몰랐던 사람 제외하고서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고 하는데 문제와 사건이 일어나면 그 상한 마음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생각보다 많아요. 그런데 그와 다르게 그러한 문제와 사건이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서 더 완악하게 하지 아니하고 더 겸손하게 낮아지게 하는 축복을 누리기도 해요. 똑같은 문제와 사건이 바로왕과 백성, 그 다음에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타납니다. 처음에 이스라엘의 백성의 모습은 그 마음이 상함이어서 하나님 말씀이 들리지 않았었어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이 들리지 않던 또 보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 가지 재앙들을 거치면서 어떻게 바뀌고 있습니까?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백성으로 마침내 하나님의 실질적인 그 열 번째 재앙의 앞에서는 구원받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완전히 변화되는 것을 봅니다. 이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절대 일어날 수 없는 일들입니다.
점점 더 완악해질 수밖에 없는 사건 속에서 어떻게 점점 더 완악해지지 않고 본래 그 모습 그대로 두었다면 바로왕의 모습처럼 계속 그렇게 흘러가고 있을 것이고 바로왕을 따르던 백성들의 모습처럼 계속 그렇게 흘러가야 되는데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지 않고 정반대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선택을 하게 됐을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달라서가 아닙니다. 먼저 붙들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섭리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사건과 문제가 우리를 망하게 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참 희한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하나님의 말씀 속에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를 증거할 때 율법사들과 유대인들은 이를 갈았다고 해요. 어, 하나님의 말씀을 꼭 붙잡고 있는 사람들의 반응은 이를 갈았대요. 그런데 오히려 죄인이요 창기였던 사람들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었을 때 이를 갈지 않고 눈물로 회개하며 은혜로 하나님께 나아가요. 무슨 일 때문에 그럴까요? 본래 그 상실한 마음대로 그대로 두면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 할지라도 이를 갈면서 악한 쪽으로 나아가는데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옥토로 재창조하여 주시면 너는 죄인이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도 나는 내 옳습니다 하며 더욱더 평안히 하나님의 은혜의 선택을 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주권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누가 잘난 것이에요? 구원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우리가 잘나서 그렇게 나아가는 것입니까? 아니에요. 그 상실한 마음대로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이끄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도 계속되는 우리의 삶 속에서 세상은 도저히 누릴 수 없는 하나님의 친밀함을 오늘의 사건 속에서도 우리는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비록 어떠한 큰 사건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사건을 통해서 더욱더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누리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문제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사건이 우리를 망하게 하지 않고 우리를 하나님을 거부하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오늘 혹시 내게 또 사람들은 볼 때 당황스럽고 황당한 사건이 또 내게 일어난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그 속에서 주께로 더욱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그 은혜를 바로 부르신 그 현장 속에서 내가 시인하고 고백하며 찬양하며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오늘도 누리게 해주세요. 그것이 오늘을 또 새로운 시작을 하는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를 창세전부터 이미 택하셨고 언약하신 대로 우리를 부르셨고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절대 망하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혹시 모를 오늘의 상함과 상처 속에서, 사건 속에서도 우리는 부르신 그곳에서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또 하나님의 이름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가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